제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금분시경.
내년에 봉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식구들이 다 건강하고 행복해.
저희도 또 거기 힘을 합쳐서 내년에 좀 더 어려운 이웃을 좀 더 곳곳마다 살피면서 열심히 또 봉사하면서.
법성원 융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심극미묘 불수자성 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중일체 다중일 일미진중함시가 일체진중여겨시 무량원법주길려.
오늘은 포천 수련원의 마지막 날입니다. 임인년 한 해 동안 봉사하며 힘들고 어렵게 쌓은 여러 가지 공덕을 모든 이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올립니다. 아울러 다가오는 계묘년에도 더욱 열심히 봉사를 하기 위해서 기도를 올립니다. 오늘 참석하지 못한 봉사자님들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다 함께 기도에 동참하실래요? 이곳은 한 해 동안 열심히 뛰어다니고 땀을 흘리며 봉사를 하였던 길입니다. 108대 참회문 시방삼세 제불보살님과 역대 조사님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이 몸 다 던져 참회하고 발원합니다. 지난 세월 지은 공덕이 적어 부처님 참된 진리 등지고 살아왔음을 참회합니다. 작은 인연이지만 오늘부터 크게 키워 참된 불자가 되고자 발심하여 불법승 삼보에 귀의하며 정성으로 절을 올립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석가모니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승가에 귀의합니다. 나는 누구이며 어디서 왔는가를 생각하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참 나를 망각한 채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나의 몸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나의 진실한 마음을 외면한 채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조상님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부모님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친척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말과 글을 가르쳐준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음식을 먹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옷을 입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집에서 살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나를 여기에 있게 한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고마운 인연들을 잊고 외면한 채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전생, 금생, 내생의 업보를 소멸하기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합니다. 성냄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모진 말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교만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탐욕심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시기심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분노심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인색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원망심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이간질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비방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무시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어리석은 생각으로 미래에 상처를 줄 인연에게 참회합니다. 어리석은 말로 미래에 상처를 줄 인연에게 참회합니다. 어리석은 행동으로 미래에 상처를 줄 인연에게 참회합니다. 집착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합니다. 비겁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합니다. 거짓말과 위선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합니다. 남의 것을 훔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합니다. 취미나 즐거움으로 다른 생명을 희생시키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합니다. 오직 나만을 생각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합니다. 삼생의 모든 인연들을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합니다. 내 눈으로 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내 귀로 듣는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내 코로 맡은 냄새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내 입으로 맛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내 몸으로 받은 느낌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내 생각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구에 대해 생각하지 않은 것을 참회합니다. 공기를 더럽히며 살아온 것을 참회합니다. 물을 더럽히며 살아온 것을 참회합니다. 하늘과 땅을 더럽히며 살아온 것을 참회합니다. 산과 바다를 더럽히며 살아온 것을 참회합니다. 꽃과 나무를 함부로 자르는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있고 없음의 분별심을 참회합니다. 높고 낮음의 분별심을 참회합니다. 좋고 나쁨의 분별심을 참회합니다. 옳고 그름의 분별심을 참회합니다. 병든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합니다. 슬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합니다.
가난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합니다. 덕이 없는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합니다. 외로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합니다. 무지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합니다. 부처님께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부처님의 법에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승가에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나와 남이 하나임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가장 큰 축복이 자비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가장 큰 재앙이 미움, 원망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가장 큰 힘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모든 생명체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모든 생명체는 소통과 교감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모든 생명체는 우주 법칙의 순리 속에서 움직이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생명들의 신비로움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새소리의 맑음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바람소리의 평화로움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시냇물 소리의 시원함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새싹들의 강인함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무지개의 황홀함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자연에 순응하면 마음도 편안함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자연이 우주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자연이 우리들의 스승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품 안에서 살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법 속에서 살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항상 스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욕심을 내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화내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교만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시기심 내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진 말을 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비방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거짓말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무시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원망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겸손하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최선을 다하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정직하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긍정적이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맑은 마음 가지도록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밝은 마음 가지도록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반야지혜가 자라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든 생명이 평화롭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전쟁이 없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가난이 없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질병이 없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부처님이 오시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선지식을 만날 수 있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108배 참회할 때 게으르지 않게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오늘 지은 이 인연 아낌없이 시방법계에 회향합니다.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이시여 거듭 참회하고 발원하옵니다.
저희의 어두운 마음에 보리의 종자 심어져 참된 불성이 나타날 수 있도록 자비심으로 거두어 주소서. 시방삼세 제불보살님과 역대 선지식들께 진심으로 바라오니 저의 참된 발언이 물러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아니, 김박사 원하는 사람들 한 가지만 얘기하고 사진 찍어서.
저요.
<laughs> 모든 도량 식구들 모두 건강하게 한 해 무탈한 한 해 보낼 수 있도록 기도드립니다.
네. 네, 내년에 봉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식구들이 다 건강하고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돌아오는 2023년에도 더 열심히 봉사하고 미운 마음 내려놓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저 모든 식구들이 다 건강하기를 기원합니다.
세계 전쟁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2023년에는 모든 분들이 이 나쁜 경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빛을 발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에는 경제활동도 열심히 하고 봉사도 좀 하면서 좀 보시금을 좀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올 한 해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아, 말 좋네.
올 한 해도 건강하게 모두 행복하게 전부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봉사도 많이 하고 더 좋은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2023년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기원합니다.
봉사할 수 있는 길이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2023년도에는 더 건강, 모두가 함께 더 열심히 봉사할 수 있는 그 한 해를 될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님이야 여러 신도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요. 올 2023년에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번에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죠?
네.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저리고 또 정말 열심히 정말 마음을 내서 정말 올해도 김장 봉사 너무 열심히 잘해서 어려운 사람들 정말 만족스럽게 해드렸고요. 또 우리 봉사자님들 이제 이렇게 공수 잘 해주셔가지고 또 김장도 별 무리 없이 잘 끝냈어요. 그래서 항상 그 먼 거리에서 그냥 부지런히 또 날라와서 그 작업해 주신 거에서 우리 다른 봉사자들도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 박수 한번 해드릴까요?
네.
너무 고마웠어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자, 오늘도 저 지나온 세월 생각하면 어두운 그림자도 많고 밝은 그림자도 있었었지만 밝은 그림자에 좀 더 끈을 더 심어가지고 또
열심히 보내기를 다짐합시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될까요?
네.
한번 더 흔들어.
네네.
안녕하세요. 정심입니다. 좀 새롭네요. <laughs> 눈이 이렇게 소복소복 쌓인 또 포천에서 또 수련회에서 또 처음 정심극장 시즌 1을 맞을 때는 파릇파릇 새싹과 그냥 나뭇잎에 꽃에 했었는데 또 이제 어느덧 또 겨울이 와서 한 해를 마무리 짓는 또 12월 또 1월 또 초순에 들어서 인사를 하다 보니까 또 지난 시간이 뜨겁고 따스웠지만 또 그 시간이 굉장히 그립네요. 근데 오늘 또 이렇게 참 흰 눈이 쌓인 곳에서 또 깨끗하게 지나갔던 힘들고 어려웠던 모든 걸 다 버리고 또 다시 또 내년에는 좀 더 이렇게 더 깨끗한 마음, 좋은 마음으로 봉사 열심히 하시라고 또 이런 어떤 시간과 분위기를 주신 것 같아요. 또 세월이 지금 너무 금리 인상에다가 또 경제 너무 어렵고 또 우크라이나나 요새 그 전쟁으로 인해서 모든 세계적으로 참 힘든 때인데 우리 한국도 너무 많이 어렵죠. 또 직장인, 청소년들 직장 어렵고 어르신들 참 복지가 또 너무 예산 깎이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지만 또 그 가운데서도 또 어떻게 열심히 살다 보면 또 길이 열릴 거예요. 저희도 또 거기 힘을 합쳐서 내년에 좀 더 어려운 이웃을 좀 더 곳곳마다 살피면서 열심히 또 봉사하면서 또 내년을 맞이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1년 동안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가정이 편안하시고, 예, 더없이 좀 편안한 생활과 행복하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어요. 또 올 돌아오는 한 해도 열심히 구독해 주셔서 저희 봉사자들 또 힘도 좀 낼 수 있게 좀 구독 좀 열심히 해주셨으면 또 부탁드립니다. 예, 늘 이렇게 찍으면서도 부족한 점이 늘 많은 걸 느끼고요. 또 경험이 없는 선에서도 열심히 노력을 하지만 항시 부족한 게 많다고 제가 느끼고 있고요. 혹시 잘못된 게 있어서 항시 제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올 한해도 정말 건강하시고 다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정심극장 시즌1은 10부를 끝으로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심극장 시즌2는 포천의 농한기가 끝나는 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서원암을 사랑해 주시는 신도님들, 봉사자님들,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고 다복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길 기원합니다. 제가 늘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